와, 처음에 진짜 다시 치과 안 가 생각.
묶어놓고 해야지.
이나 똑같지 뭐.
그물 같은 걸 이렇게 쌌다니까.
이나 똑같아.
헐.
이나는 한 번 할 때 4명씩 달라붙었어.
난 간호사 4명인가 와가지고.
4명 달라붙었어.
잡아갖고 안 되니까 저는 저 그물로 쌌다니까.
얘도 안 되니까 내가 끌고 갖고 협박했어. 뒤 해보려다가 협박했어. 그래가지고 안 차갖고 또 너희 잡아갖고 한 거예요.
근데 또 안 해가지고 간호사 4명 갖고 나
다시 한다고 안 누워. 말도 하려. <laughs>
안 돼, 안 돼.
잡아가지고 있어.
너희 해도 안 된다니까.
그래, 거기 말할까?
너희 해도 안 돼. 그렇게 데리고 와갖고 겁을 무지하게 줘버렸지.
나는 누나보다 치카치를 더 잘하는데.
그래서 잘났네.
뭐라요, 엄마?
엄마, 나 치과 가서 나 한 번도 본 적 없다.
착하게 하나 착. 할아버지 착각한다고.
응.
이쁜이 그럴까?
이나 이쁜지?
아빠?
엄마 이쁜지 잘하는데.
어떻게 안 돼?
여기 이쁘지? 이쁘지?
이사가 이사가
이사가 할머니 이사 이거 한다. 아하 아하 해봐.
완전 소심해.
이상하다.
하지마. 그건 하지마. 그건 하지마. 아빠 해봐. 어미 저런데. 할아버지 사랑해요.
완전 소심해.
엄마 이상이 왜 엄마 할머니 이상이 왜 골라 깜깜하다?
할아버지 사랑해요. 두 손. 할아버지 사랑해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두 손으로. 할아버지 사랑해요.
내 사랑해요 해봐. 빨리 뱀 안 좋아 깜깜해.
아, 알겠다. 아, 아니. 사이다 좀.
먹어요?
어. 야, 콜라 이나보다 잘 먹어.
누나 보나 수지 안 닮았나 수지?
수지가 누구야?
아하.
이세야.
어.
헐. 완전
한가위 닮았어.
이나야.
난 수지 닮았어.
빨리 먹어. 네 몫이야.
요즘 수지가 CF 수지잖아.
뜨거. 아 뜨거.
수지보다 못생겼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사실 왜?
여기 맛있어.
아니야. 너 수지 닮았지? 닮았어.
어 뜨거.
누구나 수지 누군지 몰라.
수지 별로 못생겼더만.
맞아, 못생겼어.
한가위.
수지 누군지 아는데.
수지가 누구야?
수지가 누구래?
누군지 알아?
수민이야, 수미치? 수미치?
어.
와, 수미치.
수미치야, 수지침이냐?
수지는 수민이가 좋아.
수미치.
아닌가?
수지는 수지는 수.
<laughs>
아, 수지, 수미? 수지?
누나 친구 있냐?
없어.
친구 있어?
뭔 친구야?
자기만 친한 거 아니야?
그지?
뭔 친구야?
학교 친구.
남자친구야.
아니 그냥
지금 하는 행동이 이나니까 그냥 해봐.
이나 내가 좀 조울증이 좀 있는 것 같아.
진짜?
Up down up down 계속 하루 종일.
어. 조울증이 약간 있는 것 같아.
예, 나랑
야!
야!
나랑 이렇게 잘 웃는 사람 있어.
어?
나랑 이렇게 잘 웃는 사람 있어.
아니 그런 사람이 조울증 있는 사람.
걔가 나보다 그냥 엄청 잘 웃어. 우와!
알아?
이렇게 웃는다.
이나가 나.
저거 찡찡 하고.
너가 걔 봤을 때 좀 이상하지?
아니?
<laughs>
그때 나랑 같이 웃었는데.
응.
볼만했겠다. 지민이야.
<laughs>
이거 초콜릿 어디
지민이 누구냐냐. 그때 이날 생일 때 끝나고 같이 데리고 와네 있냐 안경 쓰고.
아, 선생님?
그게. 이날 생일 때야. 우리는 브루셀로 다 같이 생일 선물이냐? 다 다이소 선물이야.
왜?
지민이 빼고 다 다이소.
다 다이소 선물. 다 다이소로 완전.
아니야, 지민이는 세수해놨어.
다이소에다 다 1,000원짜리 막 이거 포장해갖고 몇 개. 완전 적자다 적자. 한 1인당 10,000원짜리 사줬는데.
많잖아.
왜 피통 두 개나 줬어?
거기서 이익 보려고 했냐?
아니 그건 아니지. 야, 이날 맨날 지 친구 막 비싼 거 해준디야. 5,000원짜리도 하고 막.
그러니까 애들이 놀아주지.
11개.
맥도리야,
보면은 지 얻어먹고 지 친구 생일인데 말 안 하고 선물 안 해갖고 하면서. 생일하고 월요일에 안 해줬어 그때 끝내.
삼촌 생일 선물 줘도 돼?
아, 생일 파티 하고 줘야지.
언제 할 건데?
좀 이따. 올해만 이렇게 먹고 내년에는 현금으로 줘.
1,000원 줄게, 1,000원.
너 선물이 뭔데? 이보 선물?
초콜릿.
초콜릿.
삼촌 초콜릿 안 좋아한대야.
아니, 다이소야 좋아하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이거 사셨는데.
아빠 그때 초콜릿.
그래도 선물을 다 같이 사면 안 되고 따로따로 사야지. 한 사람 초콜릿 사면 한 사람 뭐 다른 거 사야.
다른 거
돈이 없는데.
삼촌 내가 삼촌 다음 주에 생일면 내가 10,000원 줄게.
다음 주는 취소하고 다음 주 생일로 할게.
안 돼. 벌써 케이크 사버렸잖아.
너 풀로 모아도 10,000원 안 되는데요.
나 1,000원 두개 있어.
그럴 줄 알았다.
꺼내갖고 와.
응?
좀 얼마 있어?
아, 10원 줄게.
2만 원.
몇만 원 있어.
삼촌 내가 10원 줄게.
야, 내 7만 원 썼다.
아니, 뭐 사버렸대?
어, 다 꺼냈어.
다 먹었으면 생일 축하하자.
그래, 하자.
밥 먹어야지.
아, 밥 먹고.
생일 축하합니다.
왜 누룽지 안 온다. 바쁜갑다.
나 다 먹었다.
너 먹었냐?
밑에 아픈 줄 알아.
아빠가 다 먹었잖아. 아빠가 다 먹었다.
할아버지 찍어보나. 너도 할아버지 찍어보라.
그래요? 자, 굉장히 아무것도 넣지 마.
야. 야, 이거 일로 안 와?
엄마 포대기 근데 가져가지고 꼬라지 가서.
저기 밖에서 군대 아저씨.
아빠 어디 찍어?
군대 아저씨.
다이다. 이 뭐야? 불 뜨거워.
엄마, 나 밥이.
밥이 왜?
꽃 안 아, 여기 있네.
다이다 일로 들어와.
언니 구경치 마라.
너 초콜릿 여기 있냐?
이따가.
뚜껑 없어, 뚜껑?
이렇게 손 옮겼어. 궁금해서.
이제 뚜껑 없어?
있어.
거기 봐봐.
덮어보자.
내 거야.
자, 해볼까?
야, 선물을 그게 돌리면 돼? 야, 너 선물을 공중으로 그렇게 돌리면
야, 선물이나 많아, 선물이나 많아.
야, 다 깨, 다 깨, 다 깨, 다 깨, 다 깨.
아니, 포장 잡게 포장은 뭐 하냐.
아이고.
<laughs>
선물이나 많아, 그게 진짜.
내가 뜯겠냐, 저는 포장하면서.
선물 그래갖고 받고 싶겠냐, 그거.
아, 바꿔 싶겠는데 나는.
<laughs>
이나 너 누룽지 안 먹냐?
엄마 이거 깨져 있어.
고기 많이 먹었어.
여기 올려놔, 그냥.
여봐, 던지니까 깨지잖아. 빨리 올려놔.
이거 내 거야.
아니, 그러니까 올려놔.
다 있다 올려놔.
그대로 올리면 돼, 이제.
나 먹어야지. 아이고 내 거라고.
야, 내 건 뭐하니, 그거.
이나야 그대로 올리면 한쪽 냉장고에 넣으라고, 넣으면 되잖아.
딱 올려놔. 다 있어.
엄마는 농협까지 엄마.
이보도 다 올려놔.
엄마 이따 옷 벗긴다.
엄마는 농협까지 엄마.
이제 내리지 마.
안 가.
빈병에
왜?
너 없을 때 갈 거야.
담배꼭지 넣지 마세요. 빈병에 잎사귀 넣지 마세요.
이나 너 없을 때 갈 거야.
나와보라고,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놔봐.
아빠 나 아이스크림 해주라.
빈병에
다이사 일로 와, 들어와, 일로.
아니다 들어오래서 뭐하냐?
공깃밥 주세요, 공깃밥.
야 이제야.
어이, 어이, 아,
이거 뭐야?
이삭이 혹시 또 나 밖에 나가고 싶어갖고.
나가고 싶은데 아마 지금 나가지는 못하고 들어가만 있어 지금.
제발. 소리만 지르고 있어.
이거야, 다이다 들어와.
빨리 들어와.
다 있더라. <laughs>
시끄러.
다시 이쪽으로 와. 빨리.
이거 뭐야?